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시행한 고일 국어 화법과 작문 분-, 지문을 한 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이어서 언어 문제도 함께 풀어볼 테니까요. 학생 여러분들은 끝까지 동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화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문과 나지문으로 이루어진 복합지문인데요. 가지문은 이제 대화인 거죠. 자, 학생 일과 학생 이, 학생 삼의 대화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 일은요, 지난 시간에 논의했던 내용을 이제 꺼내면서 오늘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할지 참여자들의 의견을 묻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식품에 대해 알아보는 것이 좋을까라고 하면서 대화 주제를 꺼내고 있죠. 그랬더니 학생 이는 어, 제로 칼로리 식품에 대해 영양, 식품에 대해 글을 써보면 어떨까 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제로 칼로리 식품에 대한 정, 개념, 정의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설탕 대신 인공 감미료라는 것을 넣어서 열량을 낮춘 것을 제로 칼로리 식품이라고 한다네요. 자, 학생 삼은 어, 우리 주변에 제로 칼로리 식품이 많다 보니까 친구들이 관심을 가질 만하면서도 실생활에도 유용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지금 학생 이의 의견에 어, 뭔가 동의하는 듯한 반응을 보이고 있네요. 동의하고 찬성하는 듯한 발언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대화의 주, 어, 어떤 글의 주제를 무엇에 대해서 쓸 건지 정했다면 이제 두 번째로는요, 그 이 글에 어떠한 내용을 넣으면 좋을지 내용 구성 단계의 대화로 들어가게 됩니다. 학생 일이 또 이야기를 하죠. 어떤 내용으로 구성하면 좋을까라고 이야기했더니 학생 이는 제로 칼로리 식품이라고 해서 모두 열, 열량이 영 칼로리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면 좋겠대요. 음, 글 내용에 요 정보를 포함했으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학생 삼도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하네요. 설탕 대신 인공감미료를 넣은 식품이 열량이 낮은 이유도 함께 알려주면 유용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너무 정보 제공만 하면 학생들이 인공감미료가 뭔지 모르니까 이것도 추가를 해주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은 어, 제로 칼로리 식품은 설탕이 안 들어있어서 마음 놓고 먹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 식품이라고 생각하는 거. 우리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오해인 거죠. 이 오해를 바로잡아, 바로잡는 내용도 넣어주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학생 삼은 자신의 동생도 그렇더라 라고 하면서 자기 주변의 사례를 이야기하면서 호응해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서 자, 이제 제로 칼로리 식품을 소비하면서 고려할 점을 이야기합시다. 그 다음에 어, 그 앞에는 뭐 단맛 중독에 대한 내용도 포함하자고 언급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 대화들을 바탕으로 학생 일이 초고 이제 처음으로 쓴 글이 바로 나의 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이 나 지문에서는요. 음, 내용일치 문제도 출제될 수가 있고요. 우리 지금 학생 여러분들이 내신 대비하려고 지금 이 자료를 이용하시는 거잖아요. 내용일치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고요. 가 대화를 바탕으로 어떤 내용이 글에 담겼고 담기지 않았는지 묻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화작 같은 경우에는 음, 글의 서술 방식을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어, 학교 선생님들이 문, 지문 내용 일부를 조금 변경해서 출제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어떠한 방식으로 고쳐 쓰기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문제가 출제될 수도 있으니 학생 여러분들은 이 점 염두에 두시고 나 지문을 꼼꼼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 팔 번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나지문에서 출제될 수 있는 유형 몇 가지를 짚어드렸어요. 그 중에 서술 방식에 대한 문제입니다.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팔 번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을 모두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몇 번이죠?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네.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고 그 해결 과정을 단계별로 서술한다는 내용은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스크랄로스의 예시를 들어서 인공감미료의 특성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맞는 말이고요. 이 번. 중심 화제에 대한 오해를 언급하고 이를 바로잡고 있다. 자, 제로 칼로리 식품의 실제 열량이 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열량은 영 칼로리보다는 낮은 편이다 라고 언급한 부분이 있었죠. 삼 번은 어디 있었죠? 네, 맞습니다. 인공감미료를 설명한 부분이 해당이 되겠네요. 오 번 같은 경우는요, 그 이처럼 강한 단맛인데도 인공감미료를 사용한 제품의 열량이 낮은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부분 찾으셨나요? 네, 그 부분이 오 번에 해당하, 해당하겠습니다.
이어서 언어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이죠. 네. 자, 일 번 학평 변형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포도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다, 아, 문제를 다 풀어보셨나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몇 번이죠? 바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왜 틀렸을까요, 여러분? 바로 이 부분 때문이에요. 부사형 어미가 틀렸습니다. 부사형 어미가 아니라요, 여러분, 인용절에 사용되는 것은요, 조사예요. 조사. 조사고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는 인용절이 미음에는 있습니다. 고도 있고요. 직접 인용할 때는 그 라고도 있죠. 그쵸? 음, 그럼 나머지 정답, 마-, 옳은 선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에는 명사형 어미 기가 붙어 아는 문장에서 목적어의 기능을 하는 안긴 문장이 있다. 자, 기역의 안긴 문장은 어디죠? 학교에 빨리 가기가 바로 안긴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바깥에 있는 애들은 아는 문장이 될 거고요. 자, 여기 기라는 명사형 어미를 사용해서, 음, 적절하게 활용되고 있죠. 이 번 니은은 라길라기를 주어로 피었다를 서술어로 하는 혼문장입니다. 자, 여러분 혼문장은요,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한 번만 나타나는 문장을 혼문장이라고 하고요. 두 번 이상 나타나는 것을 겹문장이라고 하는데, 이 겹문장에서는 아까 살펴봤었던 아는 문장, 안긴 문장, 그리고 뭐 이어진 문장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 번이 그러면 혼문장이 맞는지 봅시다. 라일락이 주어, 피었다, 서술어. 자, 그러면 서술어가 또 보이나요? 안 보이죠? 혼문장 맞습니다. 삼 번. 어, 디귿에는 서술어 어간에 부사형 어미가 붙어서 만들어진 안긴 문장이 있다. 자, 서술어 어간이 어디가 해당이 되나요? 바로 이 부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간은요, 서술어에서 변화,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 부분을 어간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이 어간 부시에 부사형 어미 개가 붙어서, 어, 지금 활용되고 있죠.
사 번 리을에는 어미가 붙어, 붙어서 만들어진 안긴 문장과 별도의 문법적 표지가 없는 안긴 문장이 모두 나타나고 있다. 자, 사 번은요. 뭐뭐하는 이라는 관형절도 보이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서술절, 인기가 많다도 보이네요. 특히 이 서술절 같은 경우는 아까 봤었던 뭐 기나 개처럼 이런 표시가 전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법적 표지가 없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암기 문장이 모두 나타나 있다. 사 번도 맞는 말이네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오 번이 너무 치사해요 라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내신형 문제, 문제에서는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